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으려고 애썼는데 기초연금이 줄어들었대요. 심지어 건강보험료도 훨씬 더 많이 내게 됐다더라. 그럼 속으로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. 아니, 연금을 더 받으려고 열심히 납부했는데 오히려 손해라면. 이게 말이 돼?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. 2025년부터 국민연금, 기초연금, 건강보험료. 이 세 가지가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, 그리고 연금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꼭 알아두셔야 할 핵심만 쏙쏙 정리해 드릴게요. 1. 국민연금 많이 받을수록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연금은 많이 받는 게 당연히 좋은 거 아냐? 맞는 말입니다. 그런데요, 국민연금을 늘리기 위해 추납이나 연기, 임의가입을 하셨다가 기초연금에서 탈락하거나 감액되는 사례가 꽤 많습니다.